진짜로.
대신 그만큼
또 맞춘다고 돈도 적게 들어가느냐 그것도 아니고.
스펙 많이 올려주잖아.
그럼 뭐해. 남들은 다 잘 먹는 거 나는 그렇게 먹는
<laughs> 이제 유물 나올 거야, 누나.
거.
나온다니까.
어.
다음 주부터 유물 무조건 주잖아.
그렇대?
응.
개새끼야. <laughs>
또,
사물을 어떻게 깎아. 사물을 어떻게 깎아. 사물을 무슨.
또 안정을 하셔야겠다. 사정 진짜 빡세가지고. 근데 안정도 적게 하니까 재밌었어.
응. 모르겠어. 기분이 좋지 않나. 사물을 어떻게 깎아? 못 깎아, 병신. 아, 3, 4가 답이야, 3, 4. 3, 4를 깎아야 돼, 우선. 3, 4를.
지금 갈게?
응?
뭐 그거 안정 희귀 안정으로 한번 해보는 거 어때? 아 근데 희귀 안정도 비쌀 텐데 4만 얼마
4만 골? 네, 4만.
그냥 접을래.
그럴까? 난 미련 없어.
아, 맞다. 쌀먹하기로 했지?
우리 테니스 갔잖아.
맞아. 우울하다. 3, 4는 못 쓸 것 같은 거는 다 갈아버릴까?
난 혹시 모르니까 6, 6, 1, 7, 1, 6, 2 이런 것들은 다 갈아버렸어.
아, 나도 갖고 싶다.
근데 또 어느 정도 맡기고 있는데? 어쨌든 정답이
짜증나. 로스트 아크 하기 싫어졌어. 이거 팔아서 맛있는 소고기 사 먹으면 안 돼?
이거?
근데요.
육강이로 하고 육강이로 낮은 레이드 돌면서 돈 모으면 안 돼?
오히려 비싸.
꽝이는 누나 4막 카드까지 충분히 가지.
예? 육강이가요?
공막 카드 빼고는 다 갈 수 있어. 공막은 노말로 가지.
그럴 것 같은데?
것 같은데.
그 정도 마카도
될 것 같은데?
아니, 못 가. 이거 안 밀려주고, 안 밀리고, 공대장 잡아야 돼.
말레, 말렙에,
공대장은 네가 잡으면 되잖아.
대장 내가 잡지.
말렙에 물조각이랑, 아, 그거 말하는 거야?
아니? 도화가.
와, 될것 같은데? 어, 그거가 곡괭이 돼.
근데 자존심 좀 상한다.
아니, 곡괭이 될 거야. 이게 나 그리 정도랑 너무 있어가지고, 1300은 될 것 같은데?
응.
안 될라나?
모르겠어. 근데 로스트 아크를 지금 좀 재미없어.
이게 맞긴 해.
뭐가요? 사춘기요?
재미가 없는 게 맞긴 해.
재미가 없어요. 재미가 없다고요.
그거 좀 신나가지고.
아니요, 고대 뜨면 신이 나버리지. <laughs> 나 고대 떴어. 이러면서 그냥. 나 로아가 재밌어졌어, 바로. 야, 이거 봐봐라. 나 새로 꾸민 캐릭터 봐봐, 얘.
나 좋아하는 거.
안 돼, 무기가 안 바뀌었다. 아, 맞다. 잠깐만, 무기 바뀌었나 보러 갈게. 안 바뀌었어, 무기가. 찡끗이. 무기 바꿨는데 안 뜨네.
과일 기본 아니야? 과일?
그니까, 그거 아니.
그래서 그 어떻게 생긴 내 원픽이 찡긋이야. 찡긋이가 진짜 레전드야.
원픽이야?
찡긋이의 유니폼과 이 각도가
모든 게 잘 맞아 떨어졌어?
완벽하네.
고맙습니다.
이게 도화가지.
예? 예?
이?
아, 나 자기 싫어. 자고 일어나면 출근해야 되잖아.
근데 안 자면 너 내일 울부짖는 거야 진짜로.
맞아, 근데 나 오늘도 너무너무 졸렸어.
어떻게 영상 두 개 추가되고 지금 네, 이거 직접 쓰실 분들
우리의 목표
와, 속
열쇠를 되찾는 것이다.
어떡하지? 로아를 끕니다. 나는 아까 양치했으니까 약 먹고 자야겠다.
빨리 자.
저는 자러 가보겠습니다. 엘레아드
들어가세요.
지방령님들 잘 자.
들어가세요. 저는 가보겠습니다.
사랑합니다, 여러분들. 안녕히 주무세요.
잘 자러 가주세요.
아니, 사랑한다고요.
아, 알겠다고요.
<laughs> 여러분들 사랑해요. 잘 자요. 저 술 안 먹었어요.
알겠습니다. 네, 들어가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
잠이 취했어. 잘 가요.
아.
죽일 것이다.
주변이 죽음의 기운으로 가득해.
카제로스의 기운 집중하게.
제가 돕겠습니다.
이것이 너희들의 전부인가? 저 멀리 옅은 빛이 보이는군요.
네, 여기까지 온다고 고생하셨어요.
오랜만이야.
오랜만이에요.
거짓말 안 하고 손이 너무 떨린다.
16분에 모이죠 그럼.
여기 잡아요. 아, 이거
오면은 정할 거 정하고 음식 먹고 출발할게요. 오면.
내가 소라친 것 같아. 손이 너무 아파요.
<laughs> 아 근데 준돌씨 오고 나니까 딜이 개 빨라졌는데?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그래서
사람들이 컨디션이 좋아진 거예요.
저희 개판이었어. <laughs>
<laughs> 준돌씨 아까 2-3 성불방에 있던데 거기 뭐 어떻게 된 거예요?
아, 무력 첫 번째 900줄 자르반을 두 번 봐서 리튼하고 무력이 안 돼서 터졌어요.
저런.
다 똑같다니까.
500줄 무력이 안 됐.
성불박 각.
예, 예, 예.
그래, 성불이나 뭐 300줄 트라이나 150줄 트라이나 다 똑같아 지금. 그리고 2-3이 위험한 게 진도 사기범 진짜 많아.
300 이후부터 다 똑같은 것 같아요.
근데 이게 방이 진도가 2-300줄, 그 다음에 2-3 try, 2-3 성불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2-3 try가 거의 없어 방이.
맞아요. 2-3 가면 그냥 다 성불로 가더라고요.
전부 다 맞아. 2-300줄 돌파하면 다 성불로 가.
그래서 2-3 팟이 없어가지고 여기로 오긴 한 거예요.
저도요.
진도가 안 나간다고.
성불이 없어. 아니, 성불이 아니라 try가 없어.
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334가? 뭐야? 물약 1번이구나. <laughs>
항상 여기 대기실 오면은 긴장돼.
긴장이요?
왜? 공파 보면 진도사기 엄청 많대잖아, 저보다.
긴장되는 이유 중 하나가 이제 맞으면 존나 아프다.
시작하자마자 1분 안에 몇 명 죽을까? <laughs>
그럴 때일수록 바드가 참. 에휴.
나 이제 진짜 안 죽어. 나 이제 진짜 안 죽을 거야.
영진씨 안전하게. 알겠지?
그 안전 제일이 최고야. 아, 헬멧 낄게, 헬멧.
다 뭐 있었죠? 정해봅시다.
헬멧 그냥 두 개 낄게.
우리 딜 충분히 세서 진짜 뭐 오버하지 않는 이상은 피관리도 잘 될 거, 페이스도 안 말릴 거고. 암수는 저만 한 개 던진 것 같고, 그 뭐냐, 각성기가 사이클에 얽매이지 않는 직업이 누구누구예요 지금?
원래 있습니다. 각성기.
그러면은
리퍼.
아이.
블랙 기상이랑 그리고 풀정산 그 징표 있는 사람들은 그냥 가운데서 누우시죠 그냥 12시에서.
눕방 들어가자이.
예, 기상기 아끼고 혹시나 죽으면 그냥 포타 타시면 되고, 그때는 나머지는 빠지는 걸로. 징 아닌 사람. 그랑 메인 카운터 제가 볼 거고, 뭐 정할 거 없지 않나? 재물 만약에 가게 되면 명진씨, 아 땡.
네. 저 무력 5,500.
근데 저게 누적 무력이라 별로 크게 의미가 없어요. 순간 무력이 중요한 거야.
누적 무력은 이것보다 더 안 나올 텐데. 그나마 순간 무력이
도화가 잡히라고 할 수는 없잖아.
괜찮긴 한데. 아, 근데 내가 갈게.
도화가 잡혀 이럴 순 없잖아.
내가 갈게.
근데 나 한 번도 안 가봤음. 그냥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?
응. 헤드 쪽으로.
헤드 쪽에? 응, 헤드 쪽으로.
그냥 얼령 보이자마자 그냥 존나게 뛰어가면 돼요.
그냥 그 얼령 때 시간 있으니까 보이면은 바로 대가리 확인하고 글로 올라 뛰어 그냥.
오케이.
그리고 기도해요 이제 저희가 무력할 수 있게.
그리고 얼령 만약에 재물 얼령 나오면은 혼란은 카운터 치러 못 가거든요. 이거 주력기에 다 카운터라서.
아,
무력 주력기가. 자, 음식 먹고 수리 확인하고 그 예열할 거 하고 출발합시다.
땀난다.
일단 가보시죠.
일단 뭐 2-2에서 8명 맞추는 거 처음이니까 얼마 못 갈 수도 있는데 못 가더라도 꺾이지 말고요.
파이팅! 7명이면 깨요.
진짜
안전하게.
300줄 밀 수 있으니까.
파이팅.
가능하니까. 죽을 거면 300줄 넘어가서 죽기.
나이스. 죽을 거면은 2-3 스포트 해줄기.
초각 쓰고 할 거 다 하고 죽어요. 죽을 거면.
카제로스가 시간마저 제어하고 있다.
정면 준비.
조심해라.
됐어.
나온 곳에, 나온 곳에.
걸렸어요.
X.
아이고 가셨다.
아이고.
뭐야?
개구리에 맞으신 것 같아.
아이고야. 아이고 나. 나이스.
일단 가요. 명재씨 빠져.
나도 빠져.
캔대평 암수. 9시.